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삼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어요. 자, 근데 어차피 갈 놈은 갑니다. 갈놈 갈이라고 하죠. 저는 올라갔던 구간에도 빠졌던 구간에도 현재까지도 비트코인은 이억, 최소한 이억은 갈 거라고 입이 아프게 말씀드리고 있고, 목표가 이억이라는 숫자에 도달하면요, 목표가 올릴 겁니다. 하향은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누군가한테는 뭐 위험자산이라고 일컬어지기도 하고 누군가한테는 뭐 안전자산이다 이런 키워드를 붙여서 나오기도 하고 지금 상당히 많이 엇갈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는 시각 자체가 누구한테는 위험하고 누구한테는 안전한 건데 사실 저는 둘 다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속성이 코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위험하다라는 속성도 있고, 그런데 그 본질을 계속해서 보다 보면 안전하다라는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을 되게 애매한 위치에, 애매한 포지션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해요. 비트코인이 애매할 때, 그러니까 애매해서 사람들이 가격을, 가격을 제대로 몰라줄 때, 가치를 몰라줄 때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는 거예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그 비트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기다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근본적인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야지 우리가 큰 돈을 벌 수 있다. 이 논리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동안 비트코인이 이월달 고점 찍고 요렇게 밀렸었던 건 사실 트럼프 때문이었어요. 트럼프 이 트럼프 주둥아리를 놀려버리면 뭐 관세 폭탄 때려버리겠다. 유럽, 중국 너네 다 죽었어. 이러면서 관세 얘기를 할 때마다 시장이 위태위태로웠고, 어, 그 이후에는 사실 관세라는 키워드가 먹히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트럼프가 이렇게 한다고 했다가 유예 때려버리고 일부 합의했다고 하고, 그러니까 더 이상 신선한 악재가 아니었던 거죠. 관세? 어, 트럼프 또 안 하네? 그냥 겁만 주네? 하는 그런 예측이 가능해졌고, 그러면서 시장은 다시 좋아졌습니다. 비트코인의 원래 가격을 계속해서 찾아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트럼프 한마디에 이렇게 빠져버리고 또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부분들을 보면 이게 과연 위험자산인지 안전자산인지 알 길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어, 구글에 검색을 해보게 되면 비트코인 위험자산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어, 같이 위험자산이라는 키워드와 같이 붙어서 뉴스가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반대로 비트코인 안전자산이라고 검색을 해도 안전자산 된 비트코인, 그러니까 이런 키워드를 붙여서 뉴스가 나오기도 해요. 상당히 애매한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비트코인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십오 년 정도 됐기 때문에 골드, 그리고 뭐 채권, 주식, 부동산, 상당히 오래된 투자 자산들 가운데 역사가 지극히 짧아요. 그러니까 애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애매모호한 자산이 위험자산 같으면서도 디지털 골드라고 불리기도 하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는 이 비트코인이 제가 이거 비트코인의 이 자산 순위 자체가 하위에 있을 때부터 여러분 이거는 실버를 제끼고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측을 했는데 비트코인은 어느덧 넘었고 또 하나 예측을 드렸었어요. 비트코인은 시가총액 오 위 안에 무조건 안착할 수 있다고. 근데 벌써 성큼 육 위까지 올라왔어요. 무조건 더 크게 올라갑니다. 그 이유는 정말 심플하게 골드와 비트코인의 속성만 비교해도 된다. 골드라는 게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거는 공급량이 제한이 되어 있는데 사람들은 금을 너무 원해. 그리고 금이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한다고. 수요와 공급의 논리에 의해서 가격 자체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비슷해요. 비트코인도 역시 공급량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 많아지는 이 현대사회에서 코인 수요가 계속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이티에프 같은 제도적인 장치까지 등장을 하면서 폭발적인 수요로 인해서 가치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서 헤이즈가 어저께 비트코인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 부분을 제가 이거를 정리를 해가지고 조금 보여드리면요. 최근에 이 아서 헤이즈 발언이 상당히 잘 맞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은데 비트코인 최소 십일만 달러 돌파를 예측을 하고 있고 십오만 그리고 이십만 달러 도달할 때 알트장이 시작이 된다. 알트장 어, 여름에서 삼 분기 초에 시작이 될 것이고 여름에서 삼 분기 초라고 하면요 여러분 유월에서 칠월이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았어요. 당장 유월이라고 하면 십 일 정도 남았죠 여러분. 그리고 올해 말에 비트코인 목표 가격은 이십오만 달러 보고 있고 트럼프의 임기가 끝나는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백만 달러 도달 예측한다. 제가 말하는 이억, 그러니까 지금부터 삼십 퍼센트 열려있는 건 완전히 껌값이다. 애기 같은 숫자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여기에서 진짜 동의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천이십일 년처럼 모든 알트코인이 백 배씩 오르지는 않을 것. 이거 정말 맞습니다, 여러분. 이용자도 없고 매출도 없고 에프브이디 높은데 유통량 적은 친구들은 저조한 퍼포먼스 보여줄 것이고 특히 구세대 코인. 그리고 현재 알트코인 투자 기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보다 좋은 수익률을 보여줄 종목을 찾는 것. 그래야지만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화끈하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지금 아서 헤이즈가 정확하게 꿰뚫고 보고 있는 거고요. 이더리움은 최근에 시장에서 가장 저평가받고 있고 향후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이다 예측을 하고 있으면서 가장 높은 티브이엘, 또 가장 많은 개발자가 있고 가장 안전한 지분증명 블록체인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향후 어, 일 년 반에서 이십사 개월, 이 년 동안에 이더리움은 좋은 성과를 보여줄 것이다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미국의 어, 금전적인 상태로 인해서 계속해서 달러를 찍어내서 이 유동성을 공급하게 되면은 당연히 비트코인 자산 가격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겠다. 자, 그 말인즉슨 시장이 그냥 올라간다. 비트코인 가격 올라간다는 말이겠고요. 여기서 뭐 금값 예측까지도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아서 헤이즈가 말하는 부분과 제가 예측하고 있는 부분은 어느 정도 조금 일맥상통해요. 다만 저는 이십 달러 간다 요런 예측은 못 드려요.
어, 이십 달러까지 가는 거는 조금 더 나중에 말씀드릴 것 같고, 지금 십만 달러에서 여기서 두 배 갑니다. 비트코인 덩치가 체급이 두 배나 커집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사실 저는 약간, 어, 무모한 약속, 무모한 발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요런 말씀은 못 드리는데, 최소한 지금 십만 달러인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갈 수는 있다. 최소, 그러니까 최소 한화로 이억까지는 갈 수 있다. 이거는 진짜 저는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여러분들이 조금 믿고 기다리셔도 된다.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 제가 과거에서부터 예측했었던 이 오일머니 그냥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아부다비의 국부 펀드 무바달라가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 블랙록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오억 달러가 넘는 자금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자, 오억 달러가 넘어가면요, 여러분, 한화로 치면은 지금 오천육백억 정도 되거든요. 오천육백억 넘어가는 돈이에요. 이 돈을 투자한 사실이 알려졌다라는 건 아부다비, 그러니까 오일머니가 계속해서 코인 시장으로 넘어오고 있어. 근데 그냥 코인을, 그러니까 아부다비가 그냥 코인을 사는 게 아니라 블랙록을 통해서 샀다는 걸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돼요. 블랙록은 당연히 미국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건 뭐냐면, 아부다비가 만약에 비트코인 상승을 예측했어. 투자를 하고 싶어. 그러면 그냥 개인 계좌, 개인 지갑 열어가지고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면 돼요. 근데 굳이, 굳이 이 미국에 있는 블랙록이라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는 이 방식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신다면, 아, 미국과 중동 머니, 그러니까 과거에 제가 말했었던 이 중동 머니가 역시 계획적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키워드, 그러니까 뭐 중동 비트코인 요런 키워드만 여러분들 검색을 하셔도 계속해서 이 중동, 아랍 money, 사우디 money, oil money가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사실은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뒤에는 당연히 트럼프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저런 유동성을 무럭무럭 먹고 자라나서 비트코인이 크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저께 비트코인이 여기 지루하던 요 구간을 돌파해줬다가 살짝 다시 밀고는 있는데 의미 없다. 어차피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이억까지 가기 위한 여정에서 잔잔바리 잔잔바리 파동들은 늘 존재할 수 있으니 이억이라는 숫자만 믿고 가시면 되고, 그리고 알트코인에 대해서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 여러분, 어, 이 아서 헤이즈가 말한 맥락에서 저는 요게 진짜, 어, 정말 항상 말씀드렸던 거를 아서 헤이즈도 저랑 동일하게 말해줘서 너무 고마운데, 어, 과거 상승장처럼 모든 알트코인이 다 같이 올라가는 장은 안 와요. 과거에는, 어, 알트코인들을 조금 조금씩 씨 뿌리기라고 하죠. 뭐 백만 원씩 내가 계속 다 뿌려놨어. 그러면은 그 백만 원 사놓은 알트코인들이 진짜, 어, 농사를 짓는 것처럼 다 같이 폭등을 하고, 중에서 대박적으로 올라가는 코인들이 등장을 하면서 씨 뿌리기 이 매매법이 성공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그냥 알트코인들, 모든 알트코인들을 백만 원씩 사놓는다고 해서 대박나는 장이 아니에요. 정말적으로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 시점이고, 지금 코인이 나온 지 제가 십오 년이 됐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반감기 사이클과 같이 동등하게 움직일 수 없어. 사람들은 학습 효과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과거의 역사에서 조금 변형된 패턴을 당연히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잘 아셔야 되고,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어, 비트코인보다 좋은 수익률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을 찾으면서 그거에 같이 투자를 해야 돼요. 특히 모든 알트코인들이 백 배씩 올라가지 않는 그런 구간에서는 진짜 올라갈 수 있는 찐또배기 코인들한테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이 알트코인 시총 차트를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었는데, 알트코인 지금 시총 차트만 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이 구간에서 요렇게 추세로 빼버리다가 그냥 완벽하게 날아가버리다가 다시 한번 추세를 끊어내고 요 하락 추세를 끊어내고 상승 추세로 돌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요 상승 채널 안에 있다고 보셔도 무방하거든요. 그런데 알트 불장이다라고 한다면 사실 뺐다가 요만큼 올려주는 거는 간에 기별도 안 가요. 최소한 제가 이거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여기, 여기 당시에 진짜 알트 불장이었던 이천이십일 년 여기에 고점을 무조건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번에 한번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었던 여기 고점까지도 씹어먹으면서 최소한 상방으로 크게 알트코인 시총 차트가 여기까지는 올려줘야지, 알트코인이 최소한 전체적인 덩어리가 사십 퍼센트 이상은 커줘야지만 그때부터 알트 불장 시작됐다라고 저는 보겠고요. 어, 제 목표는 사실 여기는 아니에요. 알트코인 시총 차트는 더욱더 커질 겁니다. 제가 최소한 기대하고 있는 그런 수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런 짜릿한 불장을 조금 기다리시면서 어떻게 하셔야 된다? 좋은 코인들, 옥석 가리기를 통해서 분류가 된 코인들을 계속해서 모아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셔야 되는 건 뭐냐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메인성으로 가져가셔야 될 비트코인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엑스알피. 이번 하락장에서도 정말 하방 자체가 다른 코인들과 어, 비교를 했을 때 너무나도 견고했었던 삼천 원에 대한 의지가 너무나도 보였었던 리플도 너무나도 괜찮고, 그 다음에 조롱의 아이콘이었던 이더리움, 그냥 이거 여러분 지금도 조롱 진짜 많거든요. 어, 뭐 코인 커뮤니티 같은 데 가면은 뭐 이더리움을 어, 정말 나쁜 말을 써가지고 지읒더리움 이렇게 부르면서 나쁘게 부르기도 하고 막 개더리움 이렇게 부르는데, 조롱할 때 사세요. 제가 이거 조롱이 극에 달했을 때 쓸어 담아라, 빠질 대로 빠져라, 내가 다 받아주마라는 마인드로 이더리움 보시라 그랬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런 방법이 통한다고. 조롱이 극에 달했을 때 사람들이 공포심에 질려있고 쳐다도 보지 않을 때 사는 매매는요, 통합니다.
그게 잡주, 잡코인이 아니라면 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서 헤이즈도 지금 저랑 보는 맥락이 조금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이 어디까지 간다? 육백만 원. 최소한 전 고점 찍었었던 이 고점 라인 구간인 육백만 원까지는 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저는 여전히, 여전히 도지라든지 그 다음에 오피셜 트럼프와 같은 밈코인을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아직 시작도 안 한 상승장을 제대로 보지 않은 코인들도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제가 이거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코인이 있는데 제가 이 표를 과거에 보여드렸었던 적이 있어요. 한글로도 보여드렸었고 지금은 제가 가져온 건 영어인데요. 어, 코인에도 정말 다양한 메타들이 있죠. 뭐 에이아이도 있고 그 다음에 웹쓰리도 있고 뭐 게임도 있고 중국도 있고 미국도 있고 이렇게 메타들이 다 존재를 하는데 한 코인이 한 메타에만 어, 종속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표를 정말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은 게 뭐냐면은 제가 항상 강조드렸었던, 그러니까 이번 트럼프 장에서, 이번 트럼프가 집권하고 있는 이 시대의 장에서는 어, Made in 유에스에이 코인을 무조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야지. 그러니까 권력의 키를 쥐고 있는 사람들이 속해져 있는데 같이 속해 있자라는 마인드였거든요. 그래서 이 Made in 유에스에이 요 코인, 요 요기를 정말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직도 그 어, view에는 변함이 없어요. 근데 거기에 이 그레이스케일이 픽한 코인에 이렇게 그룹을 만들고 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트럼프의 일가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을 이렇게 그리고 그 코인베이스에서 발표한 거 가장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지수의 역할을 하는 코인 오십 개를 이렇게 분류를 했을 때 여기에서 이 복잡한 표에서 교집합으로 꼽히는 코인이 있다. 그거는 여러분 체인링크입니다. 체인링크. 어, 체인링크는 사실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어발로 어떤 재료를 붙여도 무방하다는 거야. 체인링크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건덕지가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재료 부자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건덕지가 많은 코인들은 어, 올라갈 때 뭐 하나 붙이기가 좋아. 뉴스를 붙이기도 좋고 이걸로 못 가? 어, 그러면 이걸로 올릴 거야. 어, 그러면 이걸로 올릴 거야. 하기에 명분이 진짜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체인링크 같은 거를 어, 차분하게 잘 모아 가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 만약에 얘가 진짜 나쁜 코인이거나 어, 시가총액이 너무 쓰레기거나 하면 추천을 웬만해서는 안 드리는데 얘는 십삼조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진짜 튼튼하고 계속적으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과 뉴스가 나와주는 부분들, 그러니까 연결고리를 계속 엮고 있는 그런 뉴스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체인링크가 어, 이번 alt 시즌에서 진짜 제대로 한번 해줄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체인링크가 많이 올라갔으면 제가 추천을 안 드리죠. 저는 왜냐면은 고점에서 사는 거 싫어한다 그랬잖아. 바닥에서 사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체인링크 어때? 지금 바닥이죠, 사실. 이거를 바닥 레벨이라고 봐야지. 물론 과거에 요렇게 과거를 본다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뭐 육천 원까지도 갔었고 크게 빠지기도 했지만 사실 이때는 뭐 crypto winter였고 지금은 어느 정도 시세가 왔다 갔다 해주면서 한따까리 해주고 다시 눌려준 지금 현 위치이기 때문에 어 사실 지금 바닥에 내려온 코인들이 상당히 많지만 그 중에서 정말 여러 집합들의 교집합으로서 픽할 수 있는 코인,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메타의 발을 걸쳐져서 다양한 재료로 올릴 수 있는 이 체인링크를 지금 가격대 이만 천오백삼십 원, 이 가격대는 너무나도 매력도가 높은 가격이다. 어, 강조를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지금 어, 오피셜 트럼프랑 이더리움 그 다음에 모아가고 있는 코인들 조금 있는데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짜 코인을 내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왕창 사뒀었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익절한 거를 지금 다른 코인들, 그러니까 올라가지 않은 코인들의 눈을 돌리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체인링크라고 지금 말씀드립니다. 체인링크 최소한 두 배는 봐야지. 여기 봐야지. 근데 요거도 사실 백 퍼센트 먹는 거, 아, 요것도, 어, 그렇게 큰 수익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는 저는 기본으로 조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왜냐면은 이번 불장은 선택된 코인들만 올라갈 텐데 저는 체인링크가 그에 선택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조금, 어, 재성에는 안 찬다. 그래서, 어, 백 퍼센트 요 구간 왔을 때 한번 뭐 털었다가도 올라갈 수 있겠지만, 어, 이번 진짜 제대로 된 불장 시즌, 그러니까 유월달, 당장 한 열흘 정도 남은 이 유월달부터 칠월부터 화끈한 불장이 시작될 때 이 사만 원이라는 이 구간을 넘어서서 더 크게 전 고점까지는 한번 기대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왜냐? 상승 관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상승해주기 시작하면 무섭게 치솟는 그런 관성이 코인들한테는 있기 때문에 이번 불장에서 체인링크가 제대로 못 갔지만 다가올 불장에서는 화끈하게 조금 무빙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논리로 체인링크도 체인링크지만 제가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그 코인은 저는 체인링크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건덕지가 확실하다고 생각하는데 트럼프랑 관련이 확실하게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튼튼하게 붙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가 견인할 그런 상승장에서는 트럼프가 곧 재료고요. 트럼프 취임 직전에 완벽한 상승장을 경험해보신 분들이라면 트럼프가 시장을 끌어올릴 때 얼마나 세게 끌어올리는지 이미 다 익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인을 선택하실 때는 어느 정도 뒷배가 있는 코인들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그 뒷배는 당연히 트럼프 같은 재료겠죠. 따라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해 나가고 있고, 그런데도 최근 시장 하락으로 인해서 차트가 완벽하게 바닥입니다.
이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사셨을 때 미친 듯이 계좌가 펌핑이 될 수 있다. 다가올 유월, 칠월 alt 불장, alt 상승장에서는 이런 코인들의 여러분들의 계좌와 지갑을 바꿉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구독 인증해주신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 제 개인 연락처 달아놨습니다. 여기에 히든 코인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체인링크보다 더 크게 모아가고 있는 이 히든 코인이 뭔지 명확한 논리와 명확한 근거로 계속 모아가고 있는 이 히든 코인이 뭔지 매수가부터 코인 이름까지 정확하게 말씀해 드릴 테니까 이 코인 받아가셔서 여러분 짜릿한 계좌 상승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랄게요. 히든 코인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사실 시장이 빠지든 오르든 롱을 외쳤었던 사람입니다. 왜냐? 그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그 가치만 알고 있으면 두렵지가 않아요. 빠지는 구간에도 멘탈이 살짝 흔들릴 수는 있어도 두렵지는 않다. 그 두려움을 발판 삼아서 계속 계속 우리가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고 좋은 코인들을 모아갔을 때 그때야 비로소 계좌가 미친 듯이 상승하는 거거든요. 저는 어, 이번 다가올 불장을 기다리면서 이 코인이 완벽하게 그 역할, 진짜 톡톡한 불장 효과를 낼 수 있는 역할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 짜릿함을 맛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기운 팍팍 넣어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